저도 혼좀 나야 돼, 저거. 생각보다 맵네.
아, 그래요?
내가 8시
근데 만약에 전동 킥보드 타면서 술까지 먹으면 보행자들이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아, 인도에서 타는 건데? 저런 것까지 잡아야 되는 거야?
그니까 말이야.
아유, 징그러. 알아서 씨발 저 타지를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우, 저런 것까지 또 잡아. 애꾸, 경찰도 되게 불쌍한 거 아시죠?
아유, 저것들 신호 무시하고 지멋대로들 다니잖아.
진짜 불쌍해. 아, 근데 불쌍하더라고. 안 됐어. 우리나라 꼬장 부리는 거 다 받아줘.
아, 두 명이서 타는 건 뭐야? 그 꼴 같지 않은 거지.
보셨군요. 그냥 저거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보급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아유.
말도 하고 탈도 맞고 저거.